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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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을 할 거예요.
진짜 케인님은 정말 방, 그 시청자분들밖에. <laughs>
자, youtube 트위치 그지 빵꾸 어린이 선비 안녕 안녕. 자, 여러분 그 굿즈 관련해 가지고 그 엉덩이 패드 있잖아요. 원래는 출시가 안 되는 거야. 불가능한 거예요. 음, 안 팔릴까봐가 아니고 되게 불가능한 건데 억지로 억지로 어, 강행 중이거든요. 거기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게 있습니다. 콜랩 매니저님이 오셔가지고 어, 들어보시면 알겠습니다. 그래서 엉덩이 패드는 출시가 될 예정이긴 해. 아주 아주 어렵게, 정말 어려워. 정말 어려워. 어? 정말 이거는 나도 꼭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 엉덩이 패드를 출시하자 하자 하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럼 일단 모셔보겠습니다. 아이고, 뭐 이런 걸 다 뭐, 아이고 그냥 오셔도 되는데 뭐 집들이도 아니고 이런 걸 다 이렇게.
아유, 아유.
예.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그 저기 뭡니까, 콜랩의 이중몬 매니저이시고요. 이제 얘기를 할 건데 그 외에 이제 시청자분들이 질문을 해주시면은 뭐 이제 방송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아, 네네.
왜냐면 나도 이제 굿즈 진행 상황은 나도 다 알고 있는데 이게 뭘 얘기해야 되고 뭘 얘기하지 말지 그걸 내가 정확히 몰라.
음,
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만 얘기하고 있어서.
음, 네네네.
자, 그러면은 신도미새님께서 쭉 이제 어, 얘기를 해 주시겠습니다. 여, 자, 이제 왜 왔는지.
자, 왜 왔는지, 제가 왜 야근을 하고 있는지.
음.
일단은 소개는 케인님이 잘 해주셔서, 네, 저는 트위치쟁이 하다가 망해서 엠씨엔쟁이로 전직을 한 도미새고요.
음. 아, 그 트위치에서 방송하셨다 그랬는데 닉네임 말해도 돼요?
네. 네, 그쵸, 그쵸. 아, 말해도 됩니다.
아, 원래 여러분 저기 여기 이중먼 매니저님이 도미새님이 트위치 스트리머 분이셨어요. 스몽님이셨거든요. 스몽님이라고 전에 그, 아, 그 뭐죠? 헌터스 아레나인가요?
네네네, 거기서 만나, 만났었죠.
그때 처음 만났어요. 그때 이제 스몽님이라고 좀 되게 잘하셔가지고 어, 그래서 그냥 스트리머 분이신가 했는데 어, 콜랩으로 이렇게 일하시게 됐더라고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잠시 환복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아, 네.
촉감이 어떻나는데요?
아, 촉감은 이제 그게, 어, 설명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시장 조사를 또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성인용품으로 <laughs> 분류되어 있는 건 안 되고요. 이제 손목을 진짜 보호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정도의 그 실제 마우스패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그거는 조금 어려워요.
음, 아니, 아니 성인 용품, 성인용이 있어요? 마우스패드가?
어,
아니. 두 코가 큰 거장의 만남!
저는 진짜 코가 안 커요. 저, 저는 코가 안 큽니다. 진짜. 저는 코가 별로 안 커요.
죽여볼랑. 코 크기 원본으로 올려주세요. 자, 이제 도네는 일시 정지할게요.
맨날 인스타그램에 고정하시더라고요.
어, 그만.
최대한 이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아유, 내가 이제 날, 아유 참나, 이게, 아 이게 이게 좀 이렇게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어, 좋아요, 좋아요. 약간 요렇게.
아씨, 아 이게 뭐야 이게. 딱 이런, 딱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탁. 자숙 에디션은 막 양복으로 어떻게.
아, 근데 이거는 그,
아 정말 다 됐나요?
네, 이제 한번.
아, 자, 일단 사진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머리가 다 눌렸네. 아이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하실 말씀 해주시죠.
아, 네. 여러분 오늘 케이님이 양해해 주셔서 일하시는 시간에 제가 또 와서 방해했는데 화 안 내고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굿즈 이제 또 한번 준비해서 잘 이쁜 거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진짜 케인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예, 좋은 작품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케인님 잘 제가 보필해서 모실 테니까, 어, 여러분들은 걱정 마시고.
예, 그러면은 예, 지금까지 고생해주신 도미새 매니저님에게 어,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뻥.
뽕.
빵댕이 패드 바늘꽂이로 사용해도 되나요? 주사 놓고 싶어요.